대구시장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서울시장은 내어줘도 회복할 기회가 있지만 대구시장을 내어주게 되면 자유한국당은 문을 닫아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구시장 문제는 자유한국당으로서는 내줄 수 없는 그런 자리입니다. 아마 민주당의 모 장관이 출마 여부 갖고 지금 고심을 하고 있는 모양인데 3월 13일이 공직사태 마지막 시한입니다. 공직사태 마지막 시한까지 지켜보고 우리 후보를 결정을 할 겁니다. 대구는 유승민 의원이 준동을 하고 있고 또 극소수인 하나 조원진 의원도 준동을 하고 있고 거기다가 민주당의 김부겸 의원도 준동을 하고 있습니다. 대구시장 선거가 예년과 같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3월 13일 이후에 특단의 대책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어떤 이유로도 저는 국회의원 보궐선거나 이번 광역단체 선거에 출마할 수가 없습니다. 전국적인 선거를 총괄 지휘를 해야 되기 때문에 내가 국회의원 한 번 더 하려고 당대표를 맡은 것은 아닙니다.